그 최다니엘이라는 이름이 되게 특이한데 그거 누가 지으신 거예요?
네.
어떻게 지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형이 있는데 형을 낳고 어, 더 이상 이제 좀 자식을 갖지 말자고 해가지고 이제 아빠가 정관 수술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걸 뚫고 제가 나와가지고 네, 하늘이 주신 아들이다 해서 다니엘로 이제 성경책에서 찾아서.
아, 맞아. 그러니까 원래대로 우리 상식대로라면 도저히 나올 수 없었던 아이였던 거지.
그쵸.
어.
어머니가 이제 우리 형을 낳을 때 입덧을 많이 하셔가지고 힘드셨어요.
힘드셔서. 응.
그래서 그냥 그 어머니 힘드시니까 안 낳아야겠다 하고 그 조치를 취했는데 그걸 뚫고 제가 나온 거죠.
어. 그래도 얼마나 보물 같은 자식이 나왔니. 그 어릴 때 근데 아버지가 키우셨다는 건 무슨 말이야?
제가 이제 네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뭐 외갓집에서도 자라고 뭐 고모집에서도 자라고 그러는데 이제 친할머니랑 또 같이 살면서 할머니가 해주신 밥.
음, 어, 어, 할머니가 많이 해주셨겠네.
그쵸. 근데 되게 그때는 어릴 때니까 할머니가 해주시는 그 반찬이 맛이 없었어요.
그치, 지금은 없어서 못 먹지만 그 어린 마음에는 맛이 없지.
그쵸. 어, 막 이, 익은지 묵은지 뭐였죠?
어, 묵은지, 익은지, 묵은, 익은지도 괜찮네.
익은지 묵은지 <laughs> 나 또 헷갈려. <laughs> 어.
묵은지.
하여튼 그런 김치 뭐, 음, 쿰쿰한 그리고 뭐 고추 조림 막, 막 고추 장아찌 같은 거 막.
쿰쿰한 거. 고추장아찌 같은 거 짜고 막 쿰쿰하고 너무 싫어하지.
예. 어릴 땐 그런 거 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없어서 못 먹지.
아, 지금 그렇죠. 저도 할머니 댁 가는 게 제일 싫었어요.
아, 냄, 어, 그 특유의 어떤 쿰쿰함이 있지.
요리가 너무 맛이 없다 이 생각이었는데 그땐 그렇죠.
채널 S.